안녕하세요. 어, 저는 고양이 바이올린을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는 바이올리니스트 김여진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제가 올해부터 숭실사이버대학교에서 강의를 맡게 되었는데 어, 그 강의가 어떻게 진행되는지도 맛보기로도 보여드릴 겸 제가 한 곡 한 곡 이렇게 어, 곡을 올려서 연습하는 방법을 같이 어, 공유를 하려고 합니다. 어, 그리고 만약에 이제 어, 제가 이 악보가 혹시 필요하신 분은 어, 그 채팅창에 이메일을 남겨주시면 제가 악보를 보내드릴게요. 제가 지금 오늘 하려고 하는 거는 뽀로노카비차 여인의 향기 오에스티에 나오는 네, 곡인데 네, 이게 쉬운 버전, 어려운 버전 두 개가 있는데 일단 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양이가 우네요. <laughs> 네, 그러면 일단 네, 어, 그냥 연주를 일단 조금 하자면 네, 이렇게 연주를 하는데 보통 이제 어, 초보들은 이제 어떻게 하냐면요. 네, 이렇게 하잖아요. 보통 이제 악보를 보면 이렇게 하는데 어, 저랑 이제 뭐가 차이점이냐면 활 속도예요. 이게 똑같은 속도 이러면 이제 이런 소리가 나고, 저는 일단은 이렇게 활이 빨리 가고, 이것도 똑같은 속도가 아니고 약간 이렇게 가요. 이것도 비브라토도 미도 하고 이렇게. 만약에 왼손이 없다 하면 이게 이렇게 딱딱하게가 아니고 약간 약간 끊기도 하는데 이게 아니고 이것도 이렇게 안 되고 약간 길게. 그래서 네, 그 다음에 삼 포지션. 어, 악보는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저는, 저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슬라이드를 하면 훨씬 소리가 훨씬 좋죠. 이거보다는. 그 다음에 이거보다는 이렇게 약간 이렇게 슬러로. 네, 이렇게 하는 게 훨씬 감칠맛이 있다고 해야 되나? 슬라이드 하고 이렇게. 이것도 악보대로 하면 저는 그냥 한 알로. 그 다음에 항상 활 속도가 똑같으면 이렇고 저거, 저는 이제 올라가요. 이거보다는 이것도 속도가 그래서 이렇게 쭉 빨리, 빨리 가고 아니고 그 다음에 악보대로 하면 네, 이렇게 한 게 악보대로 한 거고요. 저는 이제 어떻게 하냐면 네, 어, 쉬운 버전은 그냥 이렇게 하고 쭉 조금 어려운 버전은 약간 슬라이드. 네, 이렇게 해도 되고 네, 이렇게 이렇게 해도 되지만 이렇게 나오니까 약간 이렇게 끊어줘도 되거든요. 아니, 이게 그러니까 어, string quartet으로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버전이 있는데 보통 이제 string quartet은 이거는 이제 첼로가 보통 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바이올린이 네, 이것도 어, 그냥 악보대로 네, 이거보다는 네, 이렇게 약간 슬라이드. C도 안 하고 약간 네, 어, 악보대로 이렇게인데 이것도 슬라이드 약간 해서 네, 이것도 약간 슬라이드 하고 네, 악보대로 하면 네, 이렇거든요. 어, 그러니까 이렇게 손가락 번호가 있어도 자기가 바꾸면 돼요. 좋은 걸로. 이거지만 이렇게 넣어도 되고 그 다음에 똑같은 거 똑같으니까 다르게 좀 다르게 이렇게 넣어도 되고 이렇게 넣어도 되고 이렇게 바꿔도 되고 이렇게 넣어도 되고 조금씩 바꿔도 되거든요. 그 다음에 네, 그래서 여기까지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다른 second 바이올린이 이 멜로디를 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first가 이것도 네, 이, 이렇게 안 하고 활이 네, 이런 소리. 똑같은 소리 아니고 네, 악보는 이렇게 돼 있는데 이 소리보다는 이게 훨씬 낫죠. 그래서 보통 이렇게 슬라이드를 좀 많이 하거든요. 이런 곡들은 특히 낭만 같은 거. 네, 그, 그래서 어, 세컨 바이올린 계속 네. 그 다음에 네, 이게 악보대로 한 거고요. 전 조금 어려운 버전으로는 네, 그러니까 거의 한 옥타브 올려서 하는 거예요, 지금. 어, 슬라이드가 두 가지가 있어요. 일로 올라가는 거 하고 삼으로 올라가는 거. 네, 근데 이 곡에서는 거의 삼으로 올라가는 슬라이드를 사용하거든요. 그러면, 그러면 세컨이 그러면 이제 퍼스트가 이것도 이렇게 아니고 네, 그래서 시, 시, 도, 레, 레, 라, 라, 솔, 파, 솔 계속 주거니 받거니 second, first, second 이렇게 주거니 받거니 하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세컨이 하면 어, 악보대로 하면 네, 이렇게 끝나거든요. 악보대로 하면 이렇고 약간 음, 어려운 버전으로 하면 네, 이렇게 네, 이렇게 작게 끝나도 되고요. 네, 그래서 어, 한번 리뷰를 하자면 활속도, 항상 활속도가 중요해요. 네, 로버트 같이 똑같은 속도. 비브라토도 해야 되고 네, 이런 소리. 약간 그 박진영의 공기반? 공기반 소리반. 이, 이거는 소리, 소리만 있는 거. 이거는 공기반 소리반. 네, 이런 거. <laughs> 너무 정확하게 이런 게 아니고 이것도 이렇게 하면 재미가 없고 빨리 올라가는 건 아니고 약간, 약간 있다가 네. 그 다음에 시, 시, 도, 레, 레, 라. 네. 네. 그래서 오늘은 포르노 까비짜, 아, 카를로스 가르델의 포르노 까비짜, 여인의 향기 오에스티에 나오는 곡을 해봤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곡을 한, 한 곡씩 조금씩 올리려고 하니깐요. 채팅 많이 해주시고 거기에 네, 이메일 주소를 주시면 제가 악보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또 무슨 곡을 배우, 혹시 알고 싶은 곡, 배우고 싶은 곡이 있으면은 올려주시면 제가 한번 악보를 찾아보고 네, 이렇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